만찬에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의 말씀 봉독해드리겠습니다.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의 말씀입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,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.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. 아멘. 오늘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. 주님의 만찬에 함께 참여하시는 여러분 축복합니다. 오늘 사도 바울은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되자, 더 힘쓰는 자들이 되자 이렇게 말씀합니다. 우리가 더 힘쓰고 우리가 수고해야 되는 이유는 주님께서 십자가 지셔서 죽음을 이기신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다 누구나 한 번 태어났다가 한 번 죽는 참 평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뭐가 평등하냐 하실지 모르겠지만 한 번 태어났다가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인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 면에 있어서는 누구나 다 평등합니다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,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. 여러분 믿으시죠? 제일 중요합니다. 주님께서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이 사실만큼은 여러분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억만금을 준대도 여러분 그 어떤 권세를 준다 해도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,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사건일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사건을 기념해서 이렇게 안식 후 첫날에 이렇게 모이는, 그리고 주님께서 너희가 모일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신 이 주의 만찬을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행하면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승리의 결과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가 뭐 했다고요? 승리했다고요. 이 사실을 왜 기억해야 됩니까? 여러분, 우리가 늘 사단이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공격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제일 큰 공격이죠. 너 그거밖에 못하냐, 너 맨날 지지 않느냐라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비하하고 낮추게끔 만드는 것이 사단의 궤계입니다. 주님께서 아마도 너희들이 모일 때마다 이렇게 주일 안식 후 첫날에 주님의 떡을 떼러 모이는 이 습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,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사단의 그러한 참소 속에서 우리가 안식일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, 일하시고 함께 쉬시며 교제하기를 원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을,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을 명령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이 유월절 어린 양의 몸과 피를 기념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
오늘 떡과 잔에 참여하시면서 하나님, 지난 주간에도 내가 하나님 쓰러진 것 같지만 나를 뒤에서 일으켜 주시고 이끄신 주님 감사합니다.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. 돌아오는 한 주간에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소망으로 함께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기도하실 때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.